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지아 부동산 전문가 김수영입니다. 2023년 여러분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알파레타 중심가 400번 exit 9번 헤인스 브릿지, 거기서 운전해서 한 5분 6분 정도 떨어진 그런 알파레타 중심가에 있는데요. 집 사이즈는 한 1500 square feet밖에 안 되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 반입니다. 실제로는 타운하우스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즈인데 이 집이 44만 불이면 좀 비싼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이제 학군이 알파레타 High School이고 location이 아주 좋은 prime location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는 게 집 가격은 항상 땅값에서 좌우가 되기 때문에 땅값이 훨씬 더 높은 데기 때문에 가격은 44만 불에 나와 있는 집입니다. 집 구경부터 하실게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이 집이 지금 집들은 굉장히 이렇게 집이 예쁘게 잘 staging도 했고 이 집의 스토리가 있어요, 여러분. 1999년도에 집을 지었는데 2004년에 제 손님이 19년 전이죠. 19년 전에 이 집을 사셔서 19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모기지를 갚아 나가시다가 지금 현재는 이 집 시세가 한 45만 불 정도 되는데, 그 조금씩 조금씩 갚아 나간 집에서 이제 equity가 많이 쌓였잖아요. 실제 구매 가격은 한 18만 불 정도 됐었어요. 근데 18만 불 정도 되는 집을 계속 매달씩 이렇게 갚아가면서 세월이 생각보다 빨리 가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래서 19년 동안 집에 equity가 쌓인 데서 얼마 전에 집에서 돈을 equity를 뽑아서 이제 retire하고 사실 만한 집을, 큰 집을, 새 집을 사셨어요. 그리고 집 equity 뽑은 데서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요새 스타일로 흰색 그 쿼츠로 업그레이드 다 하고 캐비넷 다 갈고 화장실 다 갈고 마루도 새로 다 하고 이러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데도 돈을 쓰셨고, 그리고 그 집에서 equity를 뽑아서 새 집 장만하는데 down pay를 쓰셨고.
그래서 여러분들 집을 하나 장만을 하시면 집은 이제 정서적으로 애들이 좋은 학군에서 딱 정착을 하면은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그리고 세월이 가면서 그 집에서 돈을 뽑아서 새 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집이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그런 그 집의 역할도 하지만 돈을 저금을 하는 것처럼 돈이 세월이 가면서 쌓여 있었던 거를 뽑아서 돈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집 한 채만 있으면 노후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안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작은 집이고 평범하게 생활을 하면서 나이가 들어서 집에서 돈을 뽑아서 그러니까 뭔가 또 다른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은 이제 집은 정말 저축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 2023년에 사람들이 굉장히 안 좋은 그 부정적인 그 경제 그 지표들도 많이 보이고 경제 전문가들도 굉장히 안 좋게 전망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조지아는 상황이 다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도 그 골프클럽 단지도 손님들 보여드리려고 다녔고 새 단지도 돌아다녔고 그랬는데 집들이 지금 너무 빨리 팔려나가고 있어요. 1월달 벌써 1월 한 10일 정도만 돼도 손님들이 지금 타주에서 연락이 많이 오고 있고요. 이 집만 해도 실제로 제가 이 집을 보여드리기는 하나 이미 일주일 사이에 multiple offer가 들어와서 현재 계약이 끝난 상태입니다. 근데 계약이 끝난 집을 왜 보여주느냐? 자, 이 정도 사이즈 되는 집이 알파레타에서는 44만 불, 40만 불 중반의 집이 팔리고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제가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존스크릭의 현재 그 판매 가능한 매물이 49채, 그리고 계약에 들어간 매물이 38채, 판매 완료된 매물이 25채, 그리고 알파레타의 판매 가능한 매물이 230채, 계약에 들어간 매물이 110채, 그리고 판매 완료된 매물이 67채, 커밍에 판매 가능한 매물이 341채, 계약에 들어간 매물이 180채, 판매 완료된 매물이 105채. 현재 1월 16일자 주택 매물 현황인데 매물 현황을 설명해 드린 대로 요새 집들 공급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계약에 들어가는 매물 숫자들도 굉장히 빠르고 closing 되고 있는 숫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경제 전문가들이 얘기하시고 예견하시기는 2023년이 정말 불길한 어떤 recession이 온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에 비해서 조지아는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분들 집은요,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집을 꼭 팔기 위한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집은 저축의 의미가 있습니다. 정서적인 안정감을 줄 뿐만이 아니라 집이 세월이 가면서 계속 가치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equity를 통해서 저축했던 돈을 뽑아 쓰는 것처럼 여러분들 노년에 집 한 채만 있으면 노년을 좀 든든하게 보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집 한 채 있으면 여러분들 좀 든든하실 거예요. 그래서 작년처럼 overbidding을 한다든지 뭐 10%, 20% 뭐 웃돈을 주면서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집 구매하시는데 조금 더 생각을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자율도 조금은 안정이 돼가고 있고 여러 가지 recession에 대한 부정적인 소견도 있지만 상업용 같은 것들보다도 집에서 더 공부하고 일하고 운동하고 그런 시대는 앞으로 계속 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집 구매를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집 쇼핑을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2월 달만 돼도 늦어질 것 같아요. 지금 속도로 연락이 오시는 거 본다면은 아마 올해도 조지아 부동산 그 경기는 호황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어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고 또 이 집 지금 리모델링 해갖고 파신 것처럼 여러분들 집의 아름다움을 최대한 제가 극대화시켜서 좋은 가격에 팔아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2023년 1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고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